아직도 제 거랑 똑같이 구매하시는 분들 이제는 안 계시죠? 안 계시길 바라고 있습니다. 여러분들이 꼭 뽑아 가셔야 됩니다. 안녕하세요, 한방컷입니다. 로또 961회 세 번째 시간이 돌아왔습니다. 먼저 첫 번째 시간, 여기 보시면 제가 경기도 김포시 최고의 명당에서 구입한 영상이 있습니다. 시간이 되시면 한 번씩 보시고요. 두 번째 시간은 제가 좀 좋아하는 곳 잠실에 있는 잠실 매점에서 구입을 했습니다. 그 영상 또한 여기 보시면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. 오늘은 그 세 번째 시간, 그 명당 두 곳의 자동 번호, 어떤 번호가 많이 나오고 어떤 번호가 적게 나왔는지 알아볼 수 있는 통계를 내보는 시간이에요. 자, 벌써 또 이렇게 한 주가 갔네요. 저에게는 이번 주는 좀 특별한 주인 것 같아요. 기분이 너무 좋아요. 제 채널을 많이 시청해 주시는 여러분들 덕분에 구독자 10,000명이라는 걸 달성을 해서 이번 주는 저에게는 너무나도 기분이 좋은 한 주인 것 같아요. 이 좋은 기운을 모아서 이번 주 토요일 또 기대를 또 해봐야겠죠. 오늘 제 영상 보시고 여러분들이 좋은 번호를 쏙쏙 뽑아 가셔서 이번 주는 꼭 좋은 결과 있으시길 바라겠습니다. 로또 961회 자동번호 통계 지금 시작하겠습니다. 앙! 이것이 바로 로또 961회 제가 명당 두 곳에서 구입한 자동번호, 어떤 번호가 많이 나오고 어떤 번호가 적게 나왔는지 알아볼 수 있는 통계입니다. 자, 이번 주는 또 이렇게 보였는데 그나마 좀 눈에 띄는 게, 여러분들도 이거 딱 보시면 제일 많이 출연한 거부터 먼저 찾게 되죠. 여기 17번, 20번, 22번이 14번씩 출연을 했습니다. 뭐 14번이면은 그럭저럭하게 나온 거예요. 확 쏠리는 현상은 이번 주에는 또 없네요. 그리고 좀 적게 나온 것들도 좀 보자면 8번 같은 경우는 4번밖에 출연을 안 했습니다. 8번이 만약에 당첨 번호로 나오게 된다면 굉장히 화가 나는 상황이기 때문에 최대한 8번이 안 나오기를 바라야겠죠. 그 다음에 조금 또 덜 나왔던 거를 보면 이게 15번도 뭐 5번 출연했으니까 이것도 뭐 거의 안 나온 거라고 봐야 되겠지만은 제발 8번하고 15번은 안 나왔으면 좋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어떤 번호가 많이 나왔는지 많이 나온 순서대로 나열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나왔습니다. 지금 보라색으로 체크된 것이 지난주 당첨 번호가 나온 자리예요. 여러분들 이것도 좀 확인을 해 보시면 되겠습니다. 제일 많이 나온 게 17번, 20번, 22번이 14번씩 출연을 했습니다. 여기 적게 나온 것들도 좀 봐야 되겠죠. 15번, 8번. 그리고 요 근래 여기 첫 번째 열에서 조금 많이 보여요. 3개씩이나 나와버리네. 그럼 지난주에 여기에서 이렇게 이 3개로 조합만 잘했으면은 또 혹시 몰랐는데 말이죠. 아쉽긴 하네요. 이번 주는 이 색깔이 조금 몰려있는 게 없고 좀 골고루 분포되어 있다라고 보입니다. 그만큼 골고루 나왔다는 건데, 여기서 우리는 또 이제 유추를 해야겠죠. 기가 막힌 번호를 뽑아 가야 되니까. 이번 주는 진짜 좀 너무 골고루 나와서 어떻게 말씀을 드려야 될지 잘 모르겠지만은, 제 영상을 보시고 여러분들이 분석하는 방법이 각자 다 다르실 거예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의 소신껏 분석하셔가지고 꼭 좋은 번호 뽑아 가세요. 저는 매주 이렇게 똑같은 방식으로 이렇게 올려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이 걸을 거 거르고 안고 갈 거 안고 가시면 되겠습니다. 저 같은 경우는 다섯 번째 열은 과감히 버립니다. 어떤 열에서 좀 나왔는지 확인 한번 해볼게요. 여러분들 이거 보시면 됩니다. 지난주에 첫 번째 열에서 3개가 나오고 두 번째 열에서 2개, 네 번째 열에서 하나가 나왔습니다. 요즘 첫 번째 열이 강세를 좀 띄고 있어요. 이 3열은 조금 약하긴 한데, 첫 번째 열에서 3개, 두 번째 열에서 2개, 그리고 네 번째 열에서 하나가 나온 거랑 똑같이 나온 게 2주 전이에요. 요거랑 요거랑 같죠? 개수는. 그렇다면 그 다음 주는 여기에 네 번째 열에 나온다 라고 이 전에는 보였는데, 여러분들 이거 로또입니다. 똑같은 패턴으로 안 나와요. 저는 이 패턴을 좀 깨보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만약에 이번 주에 네 번째 열에서 또 3개가 나온다고 그러면 앞으로도 이런 패턴들을 조금 더 봐야 될 것 같아요. 여러분들은 이거 보시고 현명한 선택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저는 이제 여기에서 이제 버릴 거 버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일 먼저 버릴 거, 저는 지난주 당첨번호 깔끔하게 버립니다. 다시 나오면 어쩔 수 없지만은 일단 버려요. 그리고 또 버리는 게 장기 미출수. 이것은 지금 최근 15주 동안 출연하지 않은 번호입니다. 근데 하나가 딱 있어요. 6번 하나 있네요. 지난주에 45번이 있었는데 45번이 지난주에 나왔기 때문에 6번 하나 이거 진짜 언제까지 이렇게 계속 미출수로 남아있을 건지 이것도 좀 봐야 되겠네요. 이거는 최근 10주 이상 출연하지 않은 번호입니다. 총 7개가 있어요. 단번대 3개, 10번대 3개, 그 다음에 44번 하나. 저는 이거는 안 버려요. 왜냐면 갑자기 툭 튀어나올 수가 있으니까 이거는 여러분들이 좀 생각해 두셔야 될 번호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언제까지나 저만의 생각이에요. 제가 버리고 뭐 안고 가고 하는 거는 여러분들 소신껏 선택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저는 여기에서 이제 반자동으로 구입을 좀 해보려고 해요. 어떻게 보셨나요? 저 한방컷은 여러분들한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됐으면 하는 사람이 되고 싶은데 좀 도움이 됐으면 좋겠어요. 내일이 벌써 추첨이에요. 뭐 오늘 구매하시는 분들 그리고 내일 구매하시는 분들이 좀 많으실 것 같은데 꼭 좋은 번호 뽑아 가세요. 이번 주말에는 여러분들이 주인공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 저 한방컷은 항상 여러분들을 응원하고 있습니다. 편안한 주말 보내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저는 월요일에 다시 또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월요일도 또 새로운 명당에서 다시 또 기분 좋고 밝고 행복한 모습으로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. 안녕.